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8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시편 67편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릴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에 그의 소산을 내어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경외하리로다. 오늘 본문은 짧은 구절의 시편인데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온 나라에 알리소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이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라고 하는 이 부분은 민수기 6장에 나와 있는 아론의 축복이라고 이야기하는 제사장의 축복과 관련되어진 부분에서 나옵니다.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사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그 아론의 축복의 내용이 그대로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온의 기도는 그들의 조상 중에 대표적인 제사장이었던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의 축복의 그 축복의 어떤 축도가 자신들에게 또 후대에게 임하기를, 또 자신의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 넘어서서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알리는 방법인데 그것이 우리에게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이 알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이제 선택을 받은 이유이고 그리스도인들이 선택을 받은 이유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을 때 편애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먼저 택하셔서 우리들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습니다. 이 내용이 첫 번째 단락에서 강조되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와 구원을 알리소서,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두 번째에서는 온 백성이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나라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릴 것임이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찬양에 대해서 일반화시키고 있습니다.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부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을 특별히 더 사랑해서 그들만을 하나님 백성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인 거죠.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어떤 모범이나 모델 케이스 같은 어떤 그런 상황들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공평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는 부분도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만 구원을 받는다가 아니고, 그래서 구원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드러내서 다른 이들이 구원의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것에 이 구원받은 자의 삶의 어떤 특권, 책임이 있는 것이지, 우리는 구원받았고 너희는 구원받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부분에 어떤 방점이나 포커스가 절대로 있지 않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주께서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고 나라들을 다스릴 것이니 즐겁고 기쁘게 노래하라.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 시편의 기자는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얼굴빛을 비추시고라고 하는, 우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카테고리에서 이제 모든 민족이라고 하는 이렇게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 확장되어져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부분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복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십시오라고 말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통하여라고 했던 부분이 이 땅에 그의 모든 소산을 나누어 주었으니라고 하는 부분으로 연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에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라는 것을 찬양의 이유로 삼고 있습니다. 왜 땅이 그 소산을 사람들에게 내어준 것이 하나님이 이 모든 민족들에게 주시는 복이라고 하는 복과 연관되어질까? 이것은 이제 성경 전체에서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어떤 전제 중에 하나이죠. 인간들의 죄악과 타락으로 말미암아 자연이 이제 회파되어져 영향을 받았다라고 말할 때 이 땅인 거죠. 땅이 가시를 내고 이렇게 인간들의 땀과 또 노동과 수고를 흘려야 해야만 겨우 열매를 맺는 것이죠. 근데 이 인간들의 죄악이 더 많아지고 인간들의 하나님 앞에 더 반역하고 패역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땅이 인간들이 먹고 살 수 있는 어떤 양식을 생산해낸다, 소출해낸다라고 하는 부분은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이죠. 생각해 보시면 왜 이 땅이 소산을 내어 주었는데 그것이 복이라고 이야기되어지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을 아직은 인식하지 못하고 사는 이 모든 민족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근거가 될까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라고 이제 신학적인 용어로는 부르는데 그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죄악을 가장 많이 반영하는 이 땅의 황폐함, 그리고 인간의 노동과 수고, 땀 흘림이라고 하는 어떤 굉장히 부정적인 관계인 것인데, 인간의 죄악이 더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이 땅이 더 황폐해지고 더 더 경작하기 힘들고 이렇게 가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땅이 소산을 내어줘서 사람들을 먹고 살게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로 하여금 살만하게 하신다라고 말하는 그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시편도 그렇고 성경 전체의 어떤 그 특징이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사건이나 의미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어쩌면 오늘 밝은 또 맑은 또 좋은 여름날이라고 하는 부분이 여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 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변하지 않는 어떤 은총의 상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경외하리로다라고 하는 찬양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사는 이 경외라고 하는 모습으로 믿음의 삶으로 확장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민족들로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우리에게 복을 주소서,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복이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관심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받기를 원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복은 바로 그 자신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즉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다. 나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에 감격하고 감사하고 있는지, 이 하나님이 복이 되셔서 내 인생에 함께 계신다는 것을 찬양하고 있는지, 이렇게 하나님 그 자신을 복으로 받은 사람은 그의 삶이 다른 사람들 향해 복이 된다. 나는 아브라함처럼 이 땅에서 복을 나누고 복이 흘러가는 통로로 사는 삶을 배우고 실천하며 경험하고 있는지, 나 때문에 내 일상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은 다른 이들에게 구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지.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자기 백성에 한정되지 않는다. 이스라엘은 모든 나라들의 첫 열매로 선택을 받았다. 첫 아들 장자의 삶은 다른 이들에게 보여지는 모델이 되는 책임을 갖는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성실하게 즐기고 순종하는 것을 통해 열방과 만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야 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었다. 하나님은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신다. 하나님과 직접적 관계를 맺고 있는 이들이나 잘 모르는 이들이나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공평하고 합리적이다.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부요하심은 악인과 선인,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를 포함한다. 이 넉넉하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쁘게 노래할 수 있다. 나는 이 풍성한 사랑이 풍성하고 그 대상에 제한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한다.
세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하신 것을 공급해 하시기 위해 일하신다. 땅이 소산을 내는 것은 자연 법칙의 결과가 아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것의 증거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의 일반적인 모습이기도 하다. 내 일상에서 아침에 눈을 뜨며 밤에 눈을 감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 내 일상이 안전하게 진행되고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다. 나는 자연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는 지혜의 신앙을 갖기를 위해 기도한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한다. 모든 이에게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 찬양이 이 시대에 눈물을 흘리는 자들, 사회적 폭력과 위협 앞에서 내일을 걱정하는 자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확장되어지고 기도로 이어지는 신앙에 대해 고민해 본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 인생을 찾아오시고 당신 자신을 복으로 나에게 주시고 내 삶 속에 함께 거하시며 함께 걸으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를 찬양합니다. 내 삶에 계시는 하나님을 긍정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긍정하시는 삶을 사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일하심이 드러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섬기고 사랑하고 용납하고 함께 살아가려고 애쓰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호의와 섬김의 삶을 사는 중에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기도합니다. 나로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다른 이들에게 유익이 되고 축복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도우시옵소서. 내 삶에 내 수고의 열매가 있게 하시고 즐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열매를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마음 또한 내 마음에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땀을 흘리지만 그 열매를 감사하고 그 열매가 은혜임을 나눔을 통해 고백할 수 있도록 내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 앞에 서 있는 이들의 얼굴에서 하나님을 보는 믿음으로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